탐원 에듀케이션의 중국 유학 전문 컨설턴트 차이나몬스터입니다. 드디어 5번째 영상이 업로드 되는데요. 공식적으로 차이나몬스터 유튜브 개설을 공개하는 날입니다. 영상 찍고 자료 정리하고 편집하는 걸 공부하고 수정에 수정 작업을 통해서 10여일 만에 선보이다 보니 전문적인 유튜버들에 비해서는 영상적인 면에서 많이 허접하지만 컨텐츠와 내용이 중요하고 정말 필요한 분들에게는 최선의 도움이 될 것이라는 생각에 다시 한번 초심으로 돌아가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제 블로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국 유학의 실체들과 객관적인 팩트에 줄을 두고 있어서 유튜브에서는 유학 준비생들이 알아야 하는 중국 유학의 가장 기본적인 정보부터 차근차근 알려드리고 추후에 각각의 부분에 대해서 좀 더 디테일한 내용들을 다루려고 합니다. 오늘부터 중국의 지역별 대학에 대해 시리즈로 다룰 예정인데, 첫 번째로는 중국의 최북단인 흑룡강성 대학들부터 남쪽 방향 순서대로 길림, 요녕, 하북, 산동성 대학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중국 전체 지도를 한번 보시고 중국 지도의 맨 오른쪽 러시아와 접경한 최북단 흑룡강성, 중국어로는 헤이룽장성부터 아래로 보시면 위치적 이해가 되실 것입니다. 그럼 흑룡강성의 대학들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흑룡강성의 성도는 인구 1000만 명의 대도시 하얼빈이고 최북단에 있다 보니 기온이 엄청 낮다는 것은 잘 아실 겁니다. 주요 도시로는 하얼빈, 무단장, 자무스, 치치하열 정도의 도시고, 러시아와의 접경지대라 러시아와 무역도 활발하고 하얼빈 공대의 경우도 러시아의 우주개발 기술의 영향을 받았다고 봐야겠죠. 흑룡강에서는 하얼빈공업대학이 타 대학에 비해서 압도적인 위치에 있고 하얼빈 공정대학이 2위, 흔히 우리가 흑대라고 부르는 흑룡강 대학 정도가 유학생들에게는 마지노선이라고 보면 될 겁니다. 물론 하얼빈공대와 하얼빈공정대학은 중국 학생들의 가오카오 점수로 볼 때는 실제로 엄청난 점수 차이가 나고 하얼빈 공정대학과 흑룡강대학 역시 차이가 많이 납니다. 다음은 길림성 대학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베이 지역 중부에 있고 남동쪽으로는 북한과 러시아와 인접해 있고 길림성 성도는 장춘인데 지역 특성상 동북 삼성 중에서 북한과 가장 인접한 성이고 북한 문제만 나오면 언급되는 익숙한 도시들이 많이 있습니다. 성도인 장춘은 인구 760만의 대도시고 독일까지 철도 운송이 가능한 지역이라 독일의 폭스바겐 중국 공장도 있습니다. 유명 도시로는 장춘, 길림, 스팡, 통화 정도라고 보면 되고요. 한국에 와 있는 대다수 많은 조선족 분들의 고향이기도 합니다. 길림성 내에서는 당연히 길림대학, 동북사범대학 정도가 유학생들이 가는 대표적인 대학들이라고 보면 되고, 말은 안 하지만 탈북민도 많고 북한과의 문제, 조선족과의 문제 등으로 심리적 치안이 조금 불안한 지역이긴 합니다. 가오카오 점수를 보면 각 지역별 순위를 기준으로 한 것이기 때문에 상대적 평가에서 차이가 납니다. 예를 들면 하얼빈공대 이과가 산동성 이과 기준으로 보면 667점이고 길림대 이과가 633점이니 실제로 성 내에서는 동일 순위를 하더라도 차이가 나는 것이죠. 다음은 요녕성 소재 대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모르시는 분들은 중국 지도를 다시 한번 돌려서 확인을 하시고, 성도는 유명한 선양, 우리나라 말로는 심양이죠. 동쪽으로 압록강을 사이에 두고 북한과 인접하고 있으며 중국 내에서 가장 큰 면적을 차지하는 지역이죠. 대표 도시로는 대련, 북한의 수출로 역할을 하는 단동, 차오양, 안산 정도의 도시들이 있습니다. 한국인들의 중국 진출에 있어서 가장 선두적인 역할을 했던 지역이고 가장 말도 많고 제일 사고도 많은 성이지만 800만 인구를 자랑하는 심양이라는 도시는 청나라의 수도로서 가히 역사적인 도시라고 봅니다. 요녕성에서는 동북대학과 대련이공대학, 대련해사대가 거의 비슷한 수준이라고 보면 되고, 오히려 그 하위에 위치한 요녕대학과 동북재경대에 한국인 학생들이 많이 간다는 겁니다. 물론 그 이유는 유학원들의 푸싱이 있기 때문이죠. 다음은 북경과 천진이 속해 있는 하북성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도는 석가장이고 베이징 직할시와 텐진 직할시를 둘러싸고 있고, 석가장 역시 인구 1000만 명 도시이고 베이징 천진을 하북성 범주에 넣는다고 하면 하북성 인구는 가히 예상을 뛰어넘는다고 보면 됩니다. 북경과 천진에 좋은 대학이 많아서인지 하북에서 제일 좋은 연산이나 하북대학 수준은 요녕성 내 대학과 비교하면 7위 정도 수준이고, 흑룡강성에 있는 대학과 비교하면 임업대학 정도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다음은 한국과 지리적으로 가장 가까운 산동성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동성의 성도는 제남이고, 산동성은 일단 한국과 가장 가까운 위치에 있다 보니 기후와 교통편 그리고 물가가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고, 제남에 있는 산동대학과 청도에 있는 해양대학이 산동성에서는 최고 대학이라고 보는 게 정확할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이름이 이상해서 잘 모르시는데 청도에서 1시간 반가량 떨어진 서해안 개발 신구인 황도 지역에는 중국 석유대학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몰라서 그렇지 석유대학 역시 해양대학에 버금갈 정도의 대학이고요. 지금까지 네 지역의 대학을 살펴봤는데 실제로 우리가 들어봄직한 대학들도 있지만 숨겨진 대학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건 유학원들의 공개되지 않은 정보, 말 그대로 자신들에게 돈이 되지 않는 대학들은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차근차근 본인 유학에 맞는 대학들을 찾다 보면 내가 모르는 대학이 얼마나 많은지를 알게 됩니다. 주로 온라인에서 중국어 못해도 가는 대학이라고 광고하고 무시험 입학에 100% 입학 보장이니 하고 떠벌리는 학교들은 다 지역 내에서 하위급 대학이라고 보시면 정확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연속 시리즈 2탄으로 강소성과 절강성, 복건성, 광동성에 위치한 대학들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